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 삼성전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어, 그 전에 간단하게 우리 시장, 어, 우리 증시에 대해서 뭐 현재 뭐 진행 중이긴 합니다만, 어, 해당 부분을 좀 이야기하고 넘어간다면, 어, 우리가 연휴가 들어갔을 때, 들어갔을 때 유럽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인상을 했죠. 기준금리를 인상하면서 어, 달러 대비 유로화의 가치가 계속적으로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조금 개선해준 흐름이 있었다. 그에 따라서 현재 우리 지금 우리나라의 뭐 환율에 대한 부분도, 그러니까 강달러에 대한 부분 조금 꺾어준 역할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환율에 대한 부분이 조금은, 뭐 지금도 아직 높은 환율입니다만 그래도 조금은 어, 긍정적으로 좀 개선이 된 상황이다라는 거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어, 그리고 추가로 어, 국내적으로 본다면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이 지난주 마지막 거래일이었잖아요. 지난주에 연휴에 들어가면서 그러다 보니까 파생에 대한 부분, 외국인 기관의 그런 파생 포지션에 대한 부분이 사실상 어, 많이 정리가 되어 있던 가운데서 새로운 포지션을 잡아가는 뭐 그러한 흐름도 좀 나오고 있는 어, 현재 상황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워낙 이제 쉰 기간과 쉰 기간 동안에 해외 증시에 대한 상황들이 있다 보니까 좀 가-, 공격적으로, 조금 공격적으로 외국인 기관에 뭔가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어, 시장이고 대형주 중심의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장이 지수가 끌어올려지고 있고, 근데 대형주 중심이다 보니까 이러한 지수 흐름이 분명 상승 종목 수는 분명 많은데도 불구하고 뭔가 우리가 당일 트레이딩적인 측면에서 뭔가 접근할 만한, 어, 알짜 종목으로 볼 만한 종목도 어, 부진한 그런 하루인 상황이 현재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런 가운데 어쨌든 오늘 대형주 장이다라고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어, 대형주를 좀 살펴보는 관점에서 이 삼성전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형주의 경우는 뭐 제가 뭐 다른 영상에서도 몇 차례 이야기하고 뭐 과거에 또 다른 영상에서도 꽤 많이 얘기했던, 결국적으로 이 대형주의 흐름이 뭐 지수도 부-, 부진한 부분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육십 일 이동평균선, 일봉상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회복한 이후에 어떤 대형주든, 어, 상관없이 회복한 이후에 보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런 흐름을 부합하면서 현재 움직이고 있는 게 삼성전기다. 물론 오늘 시장 삼성전자도 굉장히 강하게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아직 삼성전자는 육십 일 이동평균선 회복하지 못했죠. 못한 가운데서, 그리고 이 삼성전기의 경우는, 어, 오늘만의 흐름, 오늘 육십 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기 때문에 그냥 좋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흐름들도 있다라는 거죠. 지수와 함께 비교를 해봅시다. 우선은 오늘 일단 양봉 흐름 잘 나오고 있는데, 코스피 차트를 보면, 코스피 차트를 보면 현재 여기 팔월의 마지막 거래 이후에 계속적으로 거의 뭐 계속적으로 뭐 여기 십자 캔들이 있긴 합니다만 계속적으로 빠지는 음봉 캔들이 출현했었던 부분이었는데, 이 삼성전기로 돌아와서 본다면 요 마지막 거래 이후에 팔월 마지막 거래 이후에 빠지지 않고서 계속적으로 버티면서 버티면서 한번 육십 이동평균선 찔러주고 그리고 올라와 있던 가운데서 오늘 슈팅을 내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또 연휴 사이에 있었던 뭐 약간 호재성 뭐 기사도 있었는데 기사의 내용을 보시면 안 뜨네요. 다시 다시 네, 여기 보시면 테슬라 눈에 꽂혔다, 삼성전기, 엘지이노텍 카메라모듈 공급 뭐 이렇게 표현이 나오면서 이 결국에는 이 자율주행 자동차 시장으로 넘어감에 따라서 이 카메라에 대한 중요성이 높아지는 부분이죠. 아무래도 스마트폰에 대한 부분도 지금 카메라의 뒤에, 스마트폰 뒤에 카메라가 여러 개 달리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 점점 이 스마트폰 뒷면에 뭔가를 많이 장착하는 시대가 올 거라고도 보는데, 어, 그러한 부분이 있어도 이 스마트폰에 대한 부진이 좀 영향이 있는 가운데서 이 전장 쪽으로서의 매출의 다각화에 대한 부분이 부각이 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상승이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그리고 또 추가로, 어, 국내적으로도 이 레벨 쓰리, 레벨 쓰리 자율주행차에 대한 부분이 에, 언급이 되는 기사도 있었고, 그 현대자동차의 그런 기사도 있었고 하다 보니까 영향을 받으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차트가 지수보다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던 대형주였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그래서 이렇게 상, 상승의 흐름이 나오는 가운데서 어떻게 볼 것인가. 일단은 이 대형주는 항상, 어, 대형주는 항상 지수보다 좋은지 여부, 이 지수보다 좋은지 여부를 뭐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이긴 합니다만 특히나 대형주에 있어서, 특히나 코스피 이백에 속한 종목에 있어서는 그러한 부분을 잘 봐야 되는데, 그래야만 좀 공매도의 위험을 덜 안고서 투자를 할 수가 있고 피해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리고 그러한 종목들이 지수를 결국 견인하고 움직이게 만드는, 그러니까 지수보다 먼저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상황에서 봤을 때 어쨌든 지수보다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 그런 가운데서 여기 매물이 조금 있는 가운데지만 어쨌든 뭐 무난하게 잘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다. 현재 상황에서 백이십 이동평균선 한번 건드려주고 여기서의 흐름은 어떻게 나오는지 좀 지켜보자라고 표현을 해볼 수 있겠고, 건드려주고선 그냥 꼬리를 맞는지 아니면 건드려주고선 한번 쉬었다가 다음날 바로 이 위로 안착을 하는지 여부를 우리가 포인트로 볼 수 있겠고, 그렇지 않고 한번 건드려주고 다시 빠진다면 이 잡아주는 구간에서의 지수와의 흐름을, 어, 비교를 해보면서, 그리고 또 추가로 수급적인 측면, 현재 뭐 잠정치 가지고는 외국인 기관 모두 매수를 해주고 있는 부분이고, 오늘 사실 외국인 기관이 코스피 쪽에서 양쪽 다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대형주는 다 외국인 기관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이러한 매수 속에서 흐름이 사 퍼센트대, 일단 대형주가 사 퍼센트 정도 움직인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감안하면서 보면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종목 같은 경우 좀 공격적으로 진행을 한다면, 공격적으로 접근을 한다면 현재 뭐 진행 중인 가격 내지 뭐 이 밑으로 이제 올 때 어, 보면 되겠고, 결국 이 하단에 대한 부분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계속적으로 주목을 해봐야 할 필요성이 있겠고, 안정적으로 조금 더 주고 사더라도 확실하게 확인하고 본다라는 관점에서는 찔러주고서 백이십 이동평균 찔러주고서 안착한 흐름 확인하고 지수랑 같이 지수가 올라오고 지수보다 더 강한지 여부 체크하면서 접근한다면 좋은 접근이 되지 않을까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큰 흐름 좀 보면은 지금 연봉상의 흐름을 보면은 올해 음봉이 좀 크게 많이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요 위치에서 지금 여기 앞에 요렇게 뚫어놓고 올라온 위치죠. 요 위치 부근에서 아래 꼬리가 달리고 있어서 좀 더 당겨지면서 아래 꼬리가 달릴 그런 여지가 있는 상황이고, 월봉상에서는 여기서 이제 한번 깼다가 육십월 이동평균 깼다가 지금 다시 위로 올려놓고서 오월 이동평균 뚫어주고 있는 뭐 그러한 캔들이 연출되고 있는 구간, 그리고 여기 주봉상으로도 이십 주 이동평균선에 대한 저항을 받았지만 현재 뚫어주고 있는, 뚫어주려고 하는 뭐 그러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한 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어, 현재 시장의 대형주들이 오늘 같은 경우에 워낙 다 동시에 같이 올라오다 보니까 이 옥석 가리기가 좀 더 힘들 수가 있는데, 그러한 부분을 이 지수와 같이 보면서 생각을 하고, 그리고 현재 외국인과 기관의 그런 수급적인 측면을 앞으로의 수급적인 측면까지도 생각을 해보면서 본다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을 할 수 있고, 입장하신 여러가지 장중 시황 관련 코멘트, 속보 관련된 부분, 여러가지 부분들 올려드린 부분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보시면 주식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